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됐어요? 어. 됐어. 그래, 그럼 여기 값이 몇이야? 이게 몇이라고요? 아까 이분의 파이가 몇이었어? 높이 몇이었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일.
어?
일.
일이지. 일이지. 이분의 파이는 구십 도잖아요. 구십 도일 때 높이가 몇이냐고요?
일.
다녀오면서 일이잖아. 일. 그지? 이분의 파이일 때 높이 몇이야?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이분의 삼 파이일 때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됐어요? 자. 진짜 중요한 걸 설명하는 거야. 자, 주기면 주기 파이.
파이.
그렇지. 응? 주기면
파이.
파이.
이 파이.
이분의 이, 일?
어, 이 파이지, 이 파이. 이 파이지, 주기. 어? 주기 이 파이야. 그래서 이 파이를 주기로 해서 모양이 똑같잖아. 그지? 주기 이 파이야. 그다음 최대값 몇이야?
일.
일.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지? 기억하지? 그 다음 이번에 코사인 한번 그려볼게. 이 코사인 생각해보자. 코사인 삼십 몇이야? 코사인 삼십이면 코사인은 x값이야. 코사인 x값 따라서 몇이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이야. 아, 일, 영부터 해봐. 코사인 영.
일.
일.
일이지, 일. 그 다음 코사인 삼십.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사십오. 이분의 루트 이. 코사인 삼십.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코사인 구십.
영.
영. 이렇게 되지. 이런 방식으로 쭉 하게 되면 코사인 파이가 몇일까? 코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백팔십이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x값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겠네. 그지? 그지? 그다음 코사인 파, 어, 파이 했고 코사인 이분의 파, 이분의 삼 파이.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x좌표. x좌표만 생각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일.
x좌표. 얘의 x좌표
영. 영.
영.
영. 그지? 코사인 이 파이. 여기 와서 x좌표 일.
일.
그래서 얘를 그리면
원래 저렇게 못생겼어요?
이렇게.
이런 거.
음.
됐어요? 자, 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어차피 파도 모양은 똑같지. 뭐가 차이가 나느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사인은 영부터 시작하는 파도. 코사인은 일부터 시작하는 파도. 다시 사인은 영부터 시작하는 파도, 코사인은 일부터 시작하는 파도. 자, 얘들아. 얘를 말이야, 얼만큼 평행 이동하면 얘랑 똑같아질까?
이분의 일 파이.
파이.
이분의 파이만큼 왼쪽으로 이동하면 같아지겠네?
예.
음, 그렇군요. 그렇네. 어. 자, 그 다음 얘 최대값,
일.
일.
최소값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일. 그치. 이해됐어? 오케이. 주기는 이 파이.
이 파이.
주기는 이 파이.
어.
치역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지? 얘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치역. 그지? 자, 그리고 얘는 말이야. 얘하고 얘하고 또 특징이 뭐냐면, 얘들아, 얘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입니다.
예.
얘는요?
뭐, 이거, 이걸 뭐라고요?
y축.
아, 맞아.
y축에 대해서 대칭.
Y.
사인은 원점 대칭, 코사인은 y축 대칭. 얘들아, 혹시 기억하니? 원점 대칭인 함수를 무슨 함수라고 부르지?
와, 대, 와, 와, Y는 X? 아닌데, 그 고식 있잖아요. 일 대일.
원점 위치.
y축 대칭을, y축 대칭인 함수를 부르는 이름이 있었어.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인 함수를 부르는 이름이 있어.
일 대일?
에이에이. 원점.
원점 대칭 함수? 우함수?
오케이! 우함수, 기함수.
음.
뭐가 원점 대칭이고 뭐가 저기 y축 대칭이야?
원점이 우함수, 기함수네. <laughs>
이걸 헷갈릴까봐 원장 선생님 이런 말을 했지. 우는, 우는 대칭이지.
음,
그래서 y축 대칭이라고 생각해. 기함수는 원점 대칭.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아까 원장 선생님이 이 얘기했니? 사인 사탕은
뱉고
뱉고
코는
코는 먹는다.
코는 먹는다고 그랬잖아. 그럼 우함수의 정의가 뭐냐면 우함수는 f 마이너스 x하고 에프엑스가 같을 때 우리는 우함수라고 부르는 거고요. 얘를 우함수라고 부르고요. f 마이너스 x하고 f 마이너스 에프엑스하고 같으면 얘는 기함수라고 불러요. 잘 생각해봐. 아까 코는 어떻게 된다고? 코는 먹어.
먹고
코는 먹네. 코사인은 우함수네. 사인, 사탕은 뱉어.
뱉고.
사탕은 뱉었잖아. 그러니까 기함수. 연결되는 거야.
탄젠트의 그래프 그려볼게. 탄젠트.
아, 야, 여기 써있네.
다 써있다고. 자, 탄젠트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면, 또 역시 저 새끼 또 병 도졌어. 아, 저 씨. 그냥 저거 죽여버릴 것 같아.
아, 학교 가서 졸리겠다.
혹시 더 졸리니까.
봐요. 똑같이 하는 거야.
학교 갔다 왔구나.
탄젠트는 지금 뭐야? x분의 y지.
예.
탄젠트는 x분의 y야. 니네 생각을 해봐. x분의 y면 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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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때 일단 x분의 y니까 이때 y값은 몇이야? 동경이 시초선에 일.
일. 아, 영.
y값 영이지. 영이야. 그래서 무조건 영일 때는 각이 영일 때는 영인 거야. 그지? 그 다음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겠니?
일.
잘 생각해봐. 어? x분의 y야. x값은 몇에 가까워져?
일. 아, 영.
영에 가까워지고 y값은 몇에 가까워져?
일.
일에 가까워지는 거니? 맞아요? 어, 그러면 x값이 영, 나중에 이제 극한이란 개념으로 배우게 되는데 생각해봐 얘들아. x값이 영에 가까워진, 영이 되는 게 아니라 영에 가까워져. 어? 그렇게 되면 생각해봐. 일분의 일은 몇이야?
일.
이분의 일분의 일.
이분의 일분의 일.
이지. 이분의 일의 역수니까.
일.
삼분의 일분의 일 몇이야?
삼.
사분의 일분의 일.
사.
그러면 내가 분모가 지금 몇에 가까워지고 있어?
영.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몇에 가까워지고 있어? 영에 가까워지지. 분자는 일로 그대로 있지.
예.
그랬더니 어떻게 돼? 전체 값은 점점점 커지지.
커져요.
나중에 배우게 돼. 이거 무한대로 커지는 거야. 한없이 커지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사십오 도가 됐을 때 몇이야? 사십오 도가 됐을 때 R분, X분의 Y니까 일이지, 일.
삼, 일.
아, 그렇구나. 그러면 사분의 파이일 때가 일이고요. 이분의 파이가 되면 뭐가 된다고? 무한대가 된다고. 마치 점근선이 되는 거야, 점근선. 그래서 이런 모양이 돼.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요. 여기가 파이가 되고요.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가 되고요. 여기가, 아이고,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렇게, 이런 그래프예요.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한자에 내천자?
땡.
내천자 모르니? 이거?
음.
근데 이거 상형 문자라서 원래 이 내천자가 어디서 나왔대? 시냇물이 흐르는 모양, 이 모양에서 나왔대잖아.
네.
야, 한자 몇 점이에요?
주기 몇?
네.
파이.
주기는 파이지. 파이지, 파이. 그지? 어디서부터? 이만큼이 하나인 거잖아. 하나의 도잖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야. 주기가 파이인 거지. 최대값 있다 없다?
없다.
최소값 있다 없다? 없다. 주기가 파이다. 그리고 점근선은 어디야? 점근선.
원.
점근선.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는?
Y축.
끊기네요.
이분의 일 파이축.
아,
이분의 파이를 파이만큼 옮겼을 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사분의 일.
니네 홀수 어떻게 나타내는 게 원장 선생님한테 얘기했어. 홀수.
일삼오칠
이엠아이.
이엔 마이너스 일 아니었어?
응.
그러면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는 그대로 있는 거고 홀수니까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하면 되잖아.
음.
그지? 그러니까 이거를 하면 어떻게 돼?
음.
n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네.
그리고 이게 뭐가 돼? 파이. 응? 됐어? 그래서 뭐 이렇게 쓰기도 해. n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얘가 점근선의 방정식이 돼. 십 분이 끝나지?
끝났다.
십 분이나 남았는데? 아직?
아, 그 그래프 한눈에 봐도
아,
어떻게.
자, 이제 여기 보세요. 우리가 이제는 이러한 그래프를 이제 평행 이동할 거야. 어, 평행 이동도 하고요. 이 지랄 맞게 이제 이게 늘려. 그치, 그치. 어? 그렇죠. 자, 이게 일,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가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